팔랑귀라고. 자, 이렇게 돼서 여기가 날개를 달았지 않습니까? 이제 난 성공했잖아. 세 번째 귀인이 누구예요? 재판이었죠. 제2심 재판.
네.
무죄 나왔습니다. 끝났죠? 난 이제 다 해결된 겁니다. 난 이제 대통령 자리를 이 귀인들이 다 깔아줬잖아. 난 대통령만 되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스스로 다 만들어주잖아요. 나 이 사주가 절대 대통령이 못 돼요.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대통령이 안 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난 다 끝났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한덕수라는 분이 있습니다. 한덕수하고 이재명 이렇게 두 분의 사주를 놓고 보면, 이재명이구나. 이 사주를 보면